아구 아구 이뻐. 저기요, 손은 왜 들고 주무시는 거예요? 손은 왜 들고 주무시는 거예요? 한 손은 오, 꼬맹이 일어났죠? 우구구구 오구구구. 건드리지 마? 그럼 엄마가 갈게. 제가 심심해서 그래요. 꼬맹아, 잘 거야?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세시야, 방울아, 둘이 뽀뽀한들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. 응, 방울이 자다 왔죠? 자다 왔죠? 뭐 일어나시야? 꼬맹아, 꼬맹아, 꼬맹아. 언년아, 발 또 왜 핥어? 손? 아이 잘했죠. 이쪽 손? 아이 잘했죠. 아이 잘했죠. 언년이 손? 언년이 손? 응, 꼬맹이가 줬어. 언년이 손? 언니 손? 어, 또 꼬맹이가 줬어. 어이, 착한 꼬맹이. 어이, 착해라. 세시야? 세시, 손? 세시, 세시, 앉아. 아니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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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세시, 손. 손.
스시 손. 아, 괜히 깨웠다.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습니다. 잘한다.